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예술여행 기획자 강정모입니다. 이번 예술기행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런던으로 떠나볼 생각인데요. 런던은 현재 뉴욕이나 홍콩과 더불어 현대 미술의 최전선 중 하나로 손꼽히는 현대 예술의 중심지 중 한 곳이죠. 뿐만 아니라 내셔널 갤러리, 영국 박물관 등 인류의 최초의 문화유산들부터 르네상스 바로크를 대표하는 서양 미술 컬렉션까지 갖추고 있는 그야말로 문화적 다양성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예술 여행지 중 한 곳입니다. 런던에는 내셔널 갤러리 외에도 서펜타인 갤러리나 뉴포트 스트리트 갤러리, 테이트 모던 등 정말 세계 최고의 갤러리나 박물관이 즐비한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영국적인 영국 미술만을 위한 미술관 테이트 브리튼을 여러분들과 산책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테이트 브리튼으로 한번 떠나보시죠. 먼저 여러분들 중에서도 세계 최고의 현대미술관 중 한 곳인 테이트 모던 현대미술관을 통해 테이트라는 이름이 익숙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테이트 갤러리 네트워크는 영국의 유서 깊은 미술 재단으로 현재 재단에서 운영하는 미술관은 테이트 브리튼, 테이트 모던, 테이트 리버풀, 테이트 세인트 아이브스 등 총 4개의 미술관이 있습니다. 런던에는 템스강 북쪽으로 오늘 우리가 방문하는 테이트 브리튼이 있고, 그리고 템스강 남쪽으로는 바로 테이트 모던이 자리하고 있죠. 사실 이 4개의 오프라인 갤러리뿐만 아니라 테이트 재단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갤러리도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다른 미술관들은 온라인 사이트들을 통해 주로 미술관에 대한 정보를 소개하고 있다면 테이트 온라인 갤러리는 거대한 가상 갤러리를 세웠다고 여겨질 정도로 방대한 자료를 검색해 찾아볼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실 이 온라인 갤러리까지 포함하면 테이트 재단은 총 5개의 갤러리를 지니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테이트 브리튼은 현재 템스강 북쪽의 밀뱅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미술관의 역사는 설탕 사업가인 헨리 테이트가 자신의 작품과 새 미술관 건립을 위한 기금 8만 파운드를 기증하면서 시작되었고, 그렇게 1897년 이곳에 영국 미술만을 위한 갤러리가 현재의 자리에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미술관에는 현대 미술이 같이 공존하다가 2000년에 테이트 모던이 생겨나면서 온전히 영국 미술만을 위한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된 것이죠. 오늘날 테이트 브리튼 미술관은 전시 작품들을 시대별로 아주 잘 배치하고 있어서 관람객들은 U자형 건물을 따라 걸으며 1500년부터 오늘까지의 영국 미술사를 그대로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 미술관이 개관한 데는 19세기의 영국을 대표하는 풍경화가인 윌리엄 터너의 역할도 컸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윌리엄 터너는 영국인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영국 화가로 살아생전 19,000여 점의 작품과 200권의 스케치북을 남긴 영국의 대표 화가라 볼 수 있습니다. 터너는 이 작품들을 자신의 작품을 전시할 미술관을 세운다는 전제로 영국 정부에 기증하는 유언을 남기는데, 당시 내셔널 갤러리가 이미 포화 상태였었기 때문에 결국 터너의 작품들은 새로 지어진 이 미술관으로 옮겨져 그의 유지를 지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테이트 브리튼은 윌리엄 터너의 작품들을 가장 많이 소장하고 있는 미술관으로 알려지게 된 것이죠. 터너의 작품은 현재 테이트 브리튼 클로어 갤러리의 11개의 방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술관에는 바다의 어부들이나 노엄성의 일출, 그리고 자화상 등 총 300여 점의 터너 작품들을 감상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테이트 브리튼에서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19세기 활동하던 라파엘 전파의 전시실이 있는 1840년대 관이죠. 당시 1840년대는 빅토리아 시대의 화풍처럼 장식적이고 감상적인 작품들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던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감상할 작품들은 윌리엄 홀맨 헌트, 존 에버렛 밀레이, 단테 게브리엘 로세티와 같은 과거의 스타일에 반발해 라파엘로로 대표되던 르네상스 이전의 미술을 추구했던 화가들의 작품들이죠. 이 화가들은 과거 이탈리아에서 르네상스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전에 이상적 자연을 묘사하기 위한 기계적인 테크닉을 버리고 플랑드르의 예술가들처럼 자연을 진실하게 관찰하고 꾸밈없는 아이디어로 그림을 그려야 한다고 주장했었던 화가들이죠. 더군다나 당시는 산업혁명 이후 대도시 런던에서 빈부 격차가 본격적으로 생겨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빅토리아 시대의 향락적인 문화를 비판하면서도 도덕적이며 성스러운 주제들을 지향했었다고 합니다. 이 중 눈여겨보아야 할 작품으로는 1840년대 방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는 바로 존 에버렛 밀레이의 부모 집에 있는 그리스도와 오필리아입니다. 먼저 부모 집에 있는 그리스도는 한 목공 작업실에 초라한 옷차림의 사람들이 있고 성가족, 그러니까 어린 예수, 양아버지 요셉, 성모 마리아, 그리고 어린 세례 요한이 그려져 있는데요. 존 에버렛 밀레이는 이 성스러운 가족을 남루한 노동자 계급임을 강조하는 뉘앙스를 풍겨 당시 꽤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밀레이의 작품 중 유명한 작품은 바로 셰익스피어의 비극 햄릿을 소재로 한 오필리어죠.
이 작품은 사랑하는 햄릿이 아버지를 죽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미쳐버린 오필리어가 물에 빠져 죽어가는 순간을 묘사한 작품인데, 문학 작품에서 나온 서정성과 중세의 감각적인 아름다움이 녹아있는 걸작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죠. 당시 오필리어는 화가들이 즐겨 그리던 주제 중 하나였었는데, 빅토리아 시대의 남성들은 아버지와 연인 사이에서 갈등하며 죽음을 선택하는 여성을 매우 순교자적이다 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작품을 보고 있자면 기분이 살짝 묘해지는데요. 아름답지만 왠지 인간적인 느낌이 들지 않는다랄까? 슬픔에 미쳐버린 오필리어가 저렇게 예쁘고 깨끗한 것도 이상하고, 실제로 이 그림의 모델이었었던 엘리자베스 시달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다고 하는데, 그녀의 사인을 두고 자살로 추정하고 있기도 합니다. 미술관에는 이 외에도 존 싱어 서전트의 걸작 카네이션 백합 백합 장미와 존 윌리엄 워터하우스의 샬롯의 처녀, 그리고 존 싱글튼 코플리의 페어슨 소령의 죽음 등 다양한 영국 화가들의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작품이 있는데요. 과거 미국 대통령 오바마가 2004년 전당대회에서 언급하기도 했다는 바로 조지 프레데릭 와츠의 희망이라는 작품입니다. 작품에는 두 눈을 가린 여성이 둥그런 지구 위에 앉아서 한 줄만 남은 리라를 켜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넬슨 만델라가 과거 감옥에 있던 시절 늘 걸어두고 바라보았던 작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와츠는 이 그림에 대해 단 하나의 코드라도 연주할 수 있다면 그것은 희망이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죠. 어려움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어떤 힘든 상황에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작품은 마지막 한 줄의 리라처럼 아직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자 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술은 우리의 삶 속에서 희망을 찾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내적인 힘을 주기도 합니다. 단순한 미적 즐거움을 넘어 인간의 정신을 감동시키고 위로할 수 있는 깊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세계의 예술가들과 함께한 강정모의 유럽 예술 기행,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학교.